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에이치의 양희민입니다.
올해 딱밤왕 박성완입니다.
자, 오늘은 두 분이 어떤 대결로 모이셨나요?
자, 오늘은 배틀을 한번 붙으려고 양희민 선수를 제가 초대를 했고, 뭐 빅베이트 좀 치시나요?
일단 뭐 자신은 있는데 뭔가 이 분위기를 보니까 뭔가 함정에 빠진 느낌?
아, 좀 치나?
일단은 오늘 목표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있습니다.
자꾸 내 이마를 쳐다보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오늘 룰은 시간 제한은 없고요.
<laughs>
30점 내기.
무제한 데스매치.
<laughs> 나올 때까지. 야수까지 갈 수도 있고.
<laughs>
점수는 주니어는 5점, 얘는 10점. 그래서 30점을 채워야 되고, 대신에 하나만 쓸 수는 없어요. 두 가지 다 한 마리씩은 무조건 잡아야 되는.
기본 한 마리 한 마리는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점수를 계산해서.
30점을 넘어야 돼. 그런 룰로 할 거고, A트랩 잘 하잖아요.
뭐 A트랩은 좋아하고 열심히 했었는데 요새 자꾸 안 물더라고요. A트랩만 돌리면은 배스들이 자꾸 도망가고.
<laughs> 그래서 오늘 만약에 A트랩으로 잡으면은 5점 추가.
아, 네네네.
주니어인데 5점에다가 A트랩으로 잡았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10점. 이거 10점짜리에다가 A트랩으로 잡았다. 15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벌칙. <laughs>
네. 장수영 편 봤더니 딱밤이랑 점심 내기로. 딱밤 한 대인가요?
한 대. 몇 대나 때리려고.
알겠습니다.
점심이 될지 저녁이 될지 몰라.
네, 오늘 둘 중에 한 명은 심해되는 걸로.
딱 맞고.
<laughs>
그래서 오늘도 딱밤으로. 지금 체격을 보시면 알겠지만 양희민 선수가 완전 통뼈거든요. 손 한 번만 봐봐.
아, 손은 저 작아요. 작은데.
아, 두껍잖아. 아, 나는 오늘 양희민 선수를 한번 박살을 내도록 해보겠습니다. 각오 한마디.
일단 제 각오는 형님의 딱밤을 때려야 되는 게 제 목표.
배스 잡는 게 목표가 아니라 지금 딱밤 때리는 게 목표.
일단 잡아야 때릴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시작해 보시죠.
자, 화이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 외쳐주세요.
이거 뭐예요? 딱밤!
딱밤 화이팅! 뭐야, 이거 아니야?
<laughs> 딱밤 화이팅!
딱밤 화이팅!
뛰어!
<laughs> 따라가야지.
오, 배스다, 배스다, 배스다. 배스 보이네. Chase, chase, chase. 아! Short bite, short bite. 지금 일단은 큰 사이즈의 오리지널 사이즈를 쓰고 있어요. 무게는 3.6원 쓰고 좀 더 큰 어필로 빠르게 반응을 보려고 했는데 바로 바이트 한번 받았거든요. 사이즈 좋은 애들 있다. 오, 반응한다, 반응한다. 아, 있는데 물이 맑으니까 처음에 바이트를 못 받으면 애들이 딱 루어인지 알아채버리면 그 다음엔 바이트 받기가 힘든 것 같아.
보인다고 배스가? 아니 벌써? 저리로 가야겠다. 진짜야 가짜야? 오, 그러네. 두 마리 있네 진짜. 근데 이게 물이 너무 맑아서 바이트를 한다고 이거를? 야, 5점. 와, 골 때리네 여기. 생각보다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정글을 뚫고 포인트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와, 고생한 보람이 있다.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밑에 있다. 나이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확 덤비네. 이거는 지금 이 저수지 상황이 산란 후기, 산란도 조금은 존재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체이스가 되면은 좀 공격성 있게 쳐주는, 분명히 눈에는 안 보였단 말이지. 이렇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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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가자. 야, 씨. 아, 이렇게 돼버리면 나가리인데. 드랩으로 잡기는 쉽지 않겠다. 일단 이걸 못 잡는다고? 이건 내가 너무 못했다. 와, 라인 이게 다야. 와, 나 이럴 줄 몰랐다. 아니, 보통은 이렇게 멀리 캐스팅할 일이 없으니까 bigbait는. 확실히 미르 같은 경우에는 자유도가 엄청 높아서 뭔가 내가 오른쪽으로만 가고 싶다 했을 때 액션으로 충분히 오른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가고 싶다 했을 때 왼쪽으로 붙일 수 있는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나는 그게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오른쪽으로 붙이려면 어떻게 액션을 주면 오른쪽으로 갈까요?
되게 간단한데 어렵지 않은 거거든 사실. 그 말은 액션을 왼쪽으로 갈 때는 좀 약하게 주고 오른쪽으로 갈 때 길게 주고 좀 기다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내 로드는 여기 있지만 진행 방향이 얘를 옆으로 던졌을 때도 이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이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액션을 좀 강하게 주면서 좀 스테이를 줘야지 쭉 미끄러질 수 있도록 gliding을 할 수 있도록. 직접 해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확실히 물이 맑아서 애들이 예민해요. 처음에 딱 체이스 됐을 때 잡지 못하면은 왔어요. 와, 이야, 쳤어. 와, 사이즈. 우와. 늘 오리지널 사이즈로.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우와. 후! 첫 수가 나왔어요. 자, 미르 오리지널 사이즈. G-stop 지나서 이쪽 보면 돌이 막 있잖아요. shallow에서 한 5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좀 빠르게 운영했더니 꾹 하고 먹었어요. 자, 첫 수 나왔습니다. 10점. 일단 오리지널 사이즈는 한 마리 잡았으니까 주니어로 바꿔서 마리수로. 희민이는 아직 못 잡았겠지? 자, 이번에는 주니어 사이즈로 바꿔서 이걸로 해볼게요. 이쪽 사이드로 몇 번 더. 체이스, 체이스. 아, 너무 작다. 근데 손가락만 한 애들이 따라오네. 니네라도 물어. 10점이야 니네도. 트랩으로 잡으면. 이쯤에서 심리전 한번. 자, 방금 잡은 거 양희민 선수한테 지금 사진 보냈어요. 심리전도 중요해. 제가 방금 전에는 저쪽 G-stop 라인으로 들어갔고 이쪽은 무너미 라인이에요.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만 들어올 수 있는 경우가 많고, 이런 곳은 큰 애가 딱 자리 잡고 있는 것보다는 좀 회유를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물 빠질 때 회유하는 애들을 잡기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고, 여기서도 요 고스트 퍼플 미르 주니어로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해야 돼.
여기서부터 해서 저 안쪽으로 쭉 치면서 한번 가보시죠. 작은 애들은 돌아다니는데. 왔어요. 와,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야, 사이즈 컸는데. 작은 애 보고 있는데 바이트 했어. 자, 이쪽부터. 아, 짜치들. 아, 바글바글. 바글바글. 물어, 물어, 물어. 두 마리 물어라, 두 마리. 아, 오늘 진짜. 자, 여기서 채비에 약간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배수가 진행되는 상황이라 shallow에 너무 작은 애들밖에 없고, 그리고 바이트가 조금 깊은 데서 올라와서 때리는 바이트고, 애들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네이처트루퍼스 웨이트 발란서 58 컬러를. 그래서 얘는 지금 2g sinking이 되게 만들어 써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로 붙여서 지금 sinking이 되죠. 지금 눈으로 안 보이는 조금 더 깊은 구간, 그런 곳을 한번 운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이거보다 더 무성한 커버를 원했지만 여기 커버는 이게 단 것 같네. 나무 하나하나를 촘촘히 따는 느낌으로 넘겨치고 라인 컨트롤 해주고 나무꾼이 되는 거지 뭐 이거. 아씨, 보통 이런 나무에 커버가 없기 때문에 이런 나무 사이사이에서 은신해 있다가 확 올라와서 먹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이 나무까지가 잘 안 보여서 지금 이렇게. 아씨, 어떻게 입수해? 맞다. 응? 성환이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심리전 한번 해줄까? 나이스 한번 해줘야 되나 이거? 와, 오랜만에 고란이 됐네 이거. <laughs> 잡았어요? 카톡? 와, 벌써 잡았나 본데? 아, 미르 주니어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잡았네. 전 잡았죠? 한 마리.
아우, 수몰나무가 기가 막힌데 역시 shallow에는 지금 배스가 안 보여요. bigbait가 가장 잘 먹힐 때는 딱 shallow에 큰 애들이 보일 때가 최고인데. 체이스. 아씨, 너무 작잖아. 자, 이 구간부터가 배스가 보이기 시작하네. bigbait가 제가 뭐 말씀드리는 게 이제 서치 베이트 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거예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수몰나무도 있고 계속 치고 와봐도 뭐 짜치도 안 따라오고, 이런 구간은 배스가 덜 붙어 있는 거고, 지금 여기서부터 돌이 딱 생기면서 오자마자 이제 작은 녀석들이라도 체이스가 돼요. 그래서 서치 베이트로 bigbait를 저는 많이 쓰죠. 산란 시기도 그렇고 지금 같은 시기도 그렇고. 아, 얘기하자마자 바로 때렸는데 딱 이 돌 구간, 지형이 바뀌는 구간에서 바로 바이트가 들어오네.
왔어요. 으아! 야, 잠깐. 자, <laughs> 미르 주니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딱 체이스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배스가 바로 숏 바이트가 한번 있고 다시 물어줬어요. 오늘 사이즈는 안 중요하니까 지금 15점? 맞죠?
자, 중간 소감 한 말씀.
뒤졌어. 지금 15점. 작전을 좀 잘 짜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나오는 사이즈가 작아서 주니어로 3마리를 잡을 건지 아니면은 오리지널을 섞어서 좀 쓸 건지 상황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빅배 하면 박성완인데 오리지널 한 번은 하셔야죠.
아이, 뭔 소리예요. 딱밤이 우선이죠. <laughs> 그게 뭐가 중요해. 오늘도 맞을 순 없잖아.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다 모여. 와, 진짜 많아. 지금 양희민 선수는 저 건너편에 있어요. 이럴 때 딱 한 마리 잡고 소리 한번 질러줘야 되는데. 체이스 왔어요. 아, 작은데 멀리서. 이야. 후. 지금 딱 여기가 보면은 돌이 큰 돌들이 안에까지 무너져 있고 약간 이렇게 오다가 곧불이 비슷하게 이어져요. 그래서 작은 애들도 많아서 조금 노려볼만 하다 했는데 사이즈는 크지 않더라도 멀리서 체이스가 살짝 보이더니 옆에서 액션 탕탕탕 줬더니 빡! 자, 20점.
여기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거의 개척자네, 개척자.
솔직히 못 들어간 데는 없는데 이제 짜증나는 상황이 이렇게 어렵게 들어갔는데 좋은 길이 나중에 보인다는 점.
잔잔하네.
아, 저기도 짠챙이들 엄청 따라와. 와, 진짜 많다. 그럼 같이 노는데 그냥 미르랑? <laughs> 진짜 난리났다. 그나마 사이즈 되는 게 있어. 이거 왜 이래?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도대체? 나 이런 상황 처음 봐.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어? 나이스! 와, 딴 생각하는데 나이스! 우후! 잘 나온다! Yes! 지금 상황이 딱 이런 그냥 잔잔한 돌보다는 아까는 막창에서 이런 나무 같은 데서 커버해서 좀 반응을 했다고 하면은 거기 말고는 커버가 너무 없어서 지금 성환이 형이 잡았던 비슷한 라인을 택해서 들어왔거든요. 이런 돌들이 떡돌이 많은 이런 라인에서 지금 짠챙이들이 엄청 많은데 요만한 사이즈도 섞여 있어. 이런 사이즈가 미르 먹는 거 보면은 내가 볼 땐 미르로 3마리 채우고 그냥 미르 주니어 한 마리로 마무리하는 작전이 맞는 것 같아. 또 반응이 한 마리 따랐어. 아, 따라 톡 쳤다가 못 먹었어. 미르 주니어였으면 충분히 깠을 사이즈인데 엄청 작지도 않고 미르 주니어는 또 먹을 사이즈야.
아우. 이거 봐, 여기 얘가 계속 따라. 오, 사이즈가 좋아. 얘랑 지금 한 마리랑 저기 계속 지키고 있어. 알짜리다. 이 미르를 이용해서 알짜리 모드로 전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꼬리 자체가 sinking이거든요. 물에 가라앉는 성질이 있는 재질로 만들어진 실리콘 꼬리이기 때문에 일단 요거를 꼬리에서 제거를 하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 뒤쪽 부력이 올라가겠죠. 미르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 관절에 웨이트가 하나도 없어요. 꼬리 쪽이 좀 더 부력이 생겨서 포지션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제 원래 뽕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알짜리 세팅을 하면 이 정도까지 유지하기 때문에 배스가 충분히 뒷바늘을 물 수 있는 세팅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걸로 KSA에서 작년에 알짜리 공략으로 4등 한 적이 있어서 일단 이 방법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sinker가 없어요. 근데 문제가 sinker 대신에 웨이트 시드를 좀 낭비해야 될 것 같아요. 자, 3개 갑니다. 아, 저기서 떡하니 지키고 있네. 사이즈 좋아. 오, 바로 물어. 이거 에트리브 잡으면은 15점인가? 한번 공격하기 시작하면 계속 공격할 거거든요. 일단 그 첫 번째 공격이 얼마나 빨리 만들어내느냐가 관건이라. 그래, 물어. 지금 아우, 살짝 갖다 댔어. 일단 알짜리는 솔직히 모든 알짜리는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저는. 다만 시간이 문제다. 세상에 못 잡는 알짜리는 없다. 와, 여기 또 알짜리다. 씨, 미치겠다. 아씨, 뽕돌 없나? 아씨, 다 빼가지고 아까 지그 헤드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얘를 오므려 버려야겠다. 이 정도만 해도 안 빠지겠지. 알짜리 괜히 잘못 발견해가지고 낚여가지고. 에이,
알짜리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진짜 위험한 패턴이다, 위험한 패턴. 나이스! 걸었다, 씨. 우후!
원래는 오늘 지금 사이즈로 봤을 때 큰 애들이 너무 빠져 있는 것 같아서 주니어로 두 마리를 더 잡느냐 오리지널로 한 마리를 더 잡느냐인데 어떻게 할까요?
빼하면 박성완 가오가 있는데.
그럼 주니어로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심리적으로도 내가 앞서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로 하다가 안 되면 바꾸더라도 우린 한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이제 이쪽으로도 돌이 계속 무너지는 곳이고. 왔어요! 왔어요! 야, 뒤에 한 마리 더 있어. 자! 오리지널 사이즈는 3자 후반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쪽 사이드로 던진 다음에 조금 더 깊어지는 쪽으로 왔더니 액션 주는 밑에서 꾹 당겼어. 오케이. 자, 전화를 해볼까요? 지금 건너편 소리가 들렸어요. 한 마리만 잡으면 된다 소리가 들렸거든요.
네?
Game over.
아, 게임 뭐야, 벌써?
<laughs>
와.
아, 더워.
와, 이제 진짜 해가 막 중천에 뜨니까 너무 덥네요.
일단은 어땠어요?
되게 사이즈가 크지도 않은 녀석들이 엄청 공격적으로 바이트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고, 일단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알짜리랑 산란 후기 다 같이 공존하는 뭔가 그런 분위기.
그래서 저는 이제 하면서 숏 바이트를 엄청 받았어요. 밑에 올라가서 빵 때리고 가고, 돌 뒤에 있다가 빡 때렸는데 안 걸리고. 근데 숏 바이트 나는 이유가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나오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배수 중 물이 빠지고 있으니까 조금 애매했어. 상황이 쉬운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
자, 두 분의 점수 누가 먼저 공개하시겠습니까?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미르로 한 마리 잡았고, 일단 털린 건 털린 거니까 저는 10점.
털린 거는 뭘로 털렸는데?
털린 건 미르 주니어.
아주니어로.
네.
나는 30점. 미르 큰 사이즈로 2마리.
아, 그리고 주니어로 두 마리. 다 액션으로.
액션으로. 제가 잡은 데는 일단은 큰 돌 무너진 데 위주로. 그리고 처음에는 이 웨이트를 안 붙이고 했더니 숏 바이트가 너무 나서 웨이트를 붙여서 거의 한 1.5m 정도 가라앉혀서
깊은 수심대를 누리셨구나.
그렇게 했더니 숏 바이트가 들라고 나오긴 나오는데 또 다 작아요. 오늘 사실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그래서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네, 저도 재밌었어요. 일단은 패착은 알짜리를 봐버린 거.
<laughs>
그 유혹을 떨칠 수가 없었어. 네, 딱밤 맞나요?
갤러리 여러분 빨리 오세요.
<laughs>
박성완 프로님 소감 한 말씀.
지금 아내 울고 있어요. <laughs> 너무 감격스러워서 지금 <laughs> 처음으로 때려봐요 진짜. <laughs> 자, 앞으로 오시고요. 시원하게 한번 까죠.
누군 나 대머리로 알고 있더라고.
<laughs>
하도 모자를 쓰고 다니니까. 갑니다.
심해.
심해 들어갑니다.
<laughs> 자, 이쪽이 좋아, 이쪽이 좋아.
저 가운데요.
가운데?
네.
심해 갑니다.
빨리 때려, 빨리. 빨리 때려.
내가 장수한테 이걸 당했다고.
아니, 주름을 만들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오!
빨리, 빨리, 빨리.
스킬 쓰네?
네, 쿠션.
갑니다. 아, 제대로 못 때렸어.
아!
아, 제대로 못 때렸어. 아니, 그리고 주름이 확실히 맞는 순간 뭔가 물컹해.
<laughs>
자, 우리 양희민 프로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일단 너무 재밌었고, 이런 게임 같은 이런 워킹 낚시를 하니까 좀 더 긴장도 되고 훨씬 좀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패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짜리를 봐버렸다는 거, 일단 거기서 패착이 컸던 것 같습니다.
패배자는 다음에 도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laughs> 제가 필드를 섭외를 해서 도전을 한번 하는 걸로.
내가 바빠. 사실은 이번에 제가 많이 유리했어요. 왜냐면 저는 여기 필드를 왔던 필드고 한번, 그리고 뭐 상류나 이런 쪽이 좀 아는 구간이 있어서 저는 좀 빨리빨리 구간을 쳐서 좀 더 유리하지 않았나 싶어요. 어쨌든 간에 이겼습니다. 아, 제대로 못 때렸어. 근데 아, 제대로 심해를 시켰어야 되는데.
다음에 장수이랑 셋이서 한번 하죠.
셋이서? <laughs>
옛날에 뭐 아무도 모르는 내용이죠. 옛날에 한 번 했었잖아, 잠깐.
그지. 셋이 했다가 다 말아먹었지.
네. 네, 그렇죠.
얘 낚싯대 부러지고 막. <laughs>
<laughs>
자, 그럼 다음에 3파전에서 3등이 두 사람한테 맞는 걸로.
빠따를 빠따 치는 걸로.
그쵸, 그쵸. 그쵸.
박프로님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가 오늘 대결을 진행했던 미르랑 미르 주니어 4월 말에 한번 발매를 했었죠. 1차 발매를 했었고 또 찾는 분들이 엄청 문의도 많고 해가지고 이번에 2차 발매를 합니다. 컬러는 보시다시피 저번이랑 똑같아요. 고스트 퍼플 컬러고 두 가지 사이즈 똑같이 이렇게 콜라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2차 발매는 6월 말 예정이고 또 다양한 굿즈와 함께 출시 예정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찌?
굿즈는 <laughs> 아니고 밥 먹으러 가시죠.
네, 네, 밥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 균형 스킬 괜찮은데?
아, 잘못 때렸어. 아,
<laughs>
그리고 이마에 지금 개기름 자주 흘러가지고.
미끄러진 것 같아. 미끄덩. <laughs>
내가 볼 때 성환 형은 맞는 걸 잘해.
아, 이
때리는 거 할 줄 몰라.
야, 오후에 한번 붙어? <laughs>